한 번은 무신론자 친구가 크리스찬 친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얼마나 부질없는 일인 줄 알아? 하나님이 있긴 어디에 있냐? 아니, 하나님이 있으면 한번 증명해봐. 그래, 그래, 이렇게 하자. 이 시간 하나님께서 나에게 벼락을 내리셔서 나를 죽게 하시면 내가 믿을게. 죽었는데 어떻게 믿었는지 못 믿겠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면서 막 그냥 이야기를 합니다. 그거 봐, 그거 봐. 근데 막 아무 일도 안 일어나니까 더 당당하게 자신 있게 이야기합니다. 아니, 뭐 아무 일도 생기지 않잖아. 빨리 하나님 나를 한번 벼락 맞아서 한번 죽게 해보라고. 내가 믿을 테니까. 라고 그렇게 계속해서 이제 소리를 지릅니다. 그걸 듣다 보다 못해서 크리스찬 친구가 이야기합니다. 여보게, 하나님께서 얼마나 인애하시고 자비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지 얼마나 잘 증명이 되었나 라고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것이죠. 정말 유머스러운 이야기지만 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들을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정말 친구가 벼락에 맞아가지고요, 인생이 바뀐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시는 종교개혁가 마르틴 루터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가 이제 법대를 공부하고 난 다음에 이제 마지막 이제 졸업반이 되어서 이제 그 친구라고 하는 그 친구 알렉시스와 함께 에크푸르트라고 하는 곳으로 이제 가게 되는데, 벼락이 쳐가지고는 옆에 있는 친구가 정말 새카맣게 타서 죽어버리게 됩니다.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그래서 꿇어 엎드려 가지고요, 하나님 저 살려주십시오. 저 살려주시면 제가 수도원에 들어가서 수도사가 되겠습니다. 그래가지고는 그 법학 공부를 포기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수도원으로 들어갔습니다. 수도원에 들어가서 고행을 하고 선행을 하면서 또한 지은 죄들을 고해성사를 하는데, 고해성사를 하면 할수록 더 죄가 더 무거워진 것을 느끼면서 하나님의 진노가 더 이렇게 두려워졌다고 하는 것이죠. 그럴수록 더 선행하고 또 고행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죄에서 자유할 수 없는, 해방될 수 없는 그런 무거운 짐 가운데에 시달렸다고 하는 것이죠. 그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수도원에서 살아가면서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한다면 아마 바로 자신이었을 것이다. 그래서 얼마나 선행하고 고행을 했는지, 그러나 자유함을 느끼지 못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가 수도원에서 말씀을 묵상하고 연구하는 가운데에 그 말씀, 로마서에 있는 1장 17절, 정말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고 하는 그 말씀이 그의 정말 머리뿐만이 아니라 가슴을 때리게 됩니다. 그것을 통하여서 지금 그토록 고생하고 또한 마음의 짐이 되었던 그 죄에서 해방되는 그 느낌을 그가 그의 기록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장 17절 말씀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복음을 깨닫게 되었을 때 얼마나 마음에 큰 변화와 감격을 내가 느꼈는지 모른다. 바울의 그 말씀에 끈질겨 매달렸다. 밤낮으로 명상한 끝에 이것은 하나님의 자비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리라는 단어들의 문맥에 유의하게 되었다. 거기서 나는 하나님의 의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의라고 하는 것을 이해하기 시작했다. 그것은 내 행위가 아닌 그리스도의 선물로 거저 주시는 것임을 발견했다. 그 순간 나는 완전히 새로 거듭나서 열린 문을 통하여 낙원으로 들어갔다는 것을 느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감동과 더불어서 계속해서 로마서를 이제 연구하고 묵상하는 가운데 오늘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에 정말 그는 더욱더 큰 감동이 되어서 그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가운데 3장 22절에서 24절의 말씀, 정말 그 진리의 말씀, 그 복음의 그 기쁨이 그로 하여금 천국으로 인도했다고 하고 그런 고백하고 있습니다. 22절에서부터 24절의 말씀이죠. 곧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아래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라고 하는 그 마음에 정말 그의 모든 죄에서의 그 짐이 다 풀려지고 또한 하나님께 주시는 그 감동으로 천국의 빛을, 소망의 빛을 바라보게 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 어느 누구도 의롭지 못하다. 그러기에 어떤 성직자도 자기 자신뿐만이 아니라 또한 그 교황도 결코 하나님 앞에서는 죄인 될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 것을 그런 확신케 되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의 속량의 값없이 주시는 그 은혜가 없이는 우리는 구원을 얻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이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그는 깨닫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자유함을 느끼는 바로 grace alone, sola gratia라고 하는 것을 그는 주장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sola gratia를 통하여서 정말 이 sola gratia, 오직 은혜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그 진리를 내가 이 믿음으로 인하여 내가 그것을 얻게 된다. 그래서 sola fide라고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 믿음으로, 그 믿음도 사실 하나님의 은혜로 나에게 주어지는 선물이라고 그는 고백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 것이죠. 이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해요? 은혜를 통하여서 믿음으로 주시는 그 은혜가 은혜됨으로 인하여서 주시는 정말 죄에서의 해방과 또한 이 자유, 이것을 내가 어디서 깨달았느냐? Sola Scriptura, 오직 성경을 통해서 내가 이 진리를 얻게 되었다. 그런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행위가 아닙니다. 인간의 외형적인 조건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그것이 바로 우리 구원의 근원이 되고 또한 이 개혁의, 자신의 그 개혁의 근원이 되었다고 하는 사실이죠. 여러분, 이 은혜라고 하는 것, 이것이 얼마나 정말 우리 기독교 신앙에서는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는 늘 이렇게 은혜, 은혜, 은혜라고 이렇게 들어왔기 때문에 정말 이 은혜가 우리에게는 값싸게 들리지 모르겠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피로 우리에게 주신 정말 값비싼 그 은혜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은혜라고 하는 것, 이 은혜라고 하는 것이 어떤 종교보다도 그 탁월한, 우월한 정말 신앙의 그 핵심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영국의 비교 종교학 컨퍼런스가 있었었는데요. 한 번은 이 세계 종교의 학자들과 이제 전문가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이 기독교에 관한 그리고 이 세계 종교와 비교하는 그러한 심포지엄을 열었습니다. 논쟁의 탑입은 다름 아니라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정말 유일한 것이 뭐냐, 유일성이 뭐냐, 다른 종교에서 있지 않는 것이 뭐냐. 물론 이제 신관이 틀리죠. 우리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믿습니다. 근데 우리의 특별히 구원에 있어서의 그 유일성이 뭐냐라고 하는 것을 논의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크리스찬 신학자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다름 아니라 incarnation, 성육신이다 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니까 다른 이 종교학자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 다른 종교에도 그런 신화도 있고 설화도 있고 또한 이야기도 있지 않느냐. 신이 인간의 몸을 입어가지고는 이 땅에 내려와서 살펴보는 그런 이야기가 있지 않느냐. 그 incarnation과 그 신화적 incarnation하고 다르다, 뭐 비슷하다, 막 옥신각신했던 것이죠. 어떤 크리스찬 학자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유일한 것이 있는데 그건 부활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 그랬더니 이 다른 종교학자가 이야기하기를, 아니 이것도 다른 종교에서 좀 있지 않느냐. 저승세계로 갔다가 다시 돌아와 가지고는 또 환생해 가지고는 살아가는 또한 이야기가 있지 않느냐 뭐 하고 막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근데 그런 것과는 우리 부활은 틀리다. 뭐가 그렇게 틀리냐 하고 이제 옥신각신하고 논의가 벌어지는 겁니다. 그럴 때에 여러분 아시는 C.S. 루이스라고 하는 분이 계세요. 그 C.S. 루이스라고 하는 분이 이제 막 이렇게 시끄럽게 논쟁이 벌어지고 있는 심포지엄 그 방에 이제 늦게 사실은 도착한 겁니다. 막 이렇게 논쟁이 벌어지고 있으니까 이게 뭐냐고 들어가서 이렇게 자기 동료에게 물어보니까, 아, 우리들이 지금 논쟁을 벌이고 있는데 기독교의 유일성이 뭐냐라고 이렇게 우리가 지금 논의하고 있다. 그랬을 때에 C.S. 루이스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것은요, 너무 쉽습니다. 너무 간단합니다. 다른 종교와 무엇이 다른 줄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그레이스, 은혜입니다.
어떤 신이 이 땅에 와서 그 몸, 인간의 몸을 입고 십자가에서 자기 죽기까지 인간을 사랑하여서 우리를 사죄하고 용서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러한 그레이스, 은혜가 어디에 있습니까? 이것은 기독교의 유일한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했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살펴보면 그래요. 불교의 해탈, 힌두교의 카르마, 유대교의 모세의 율법, 이슬람의 코란의 법들 보게 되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뭐 수련을 통해서 어떤 그 열반의 세계에 해탈하는 그 경지에 들어가야 되고, 인간의 그 노력, 또한 이 율법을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인간의 그 율법적인 그러한 사고, 이런 것들과는 하나님께서 값없이 우리에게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시는 그 구원의 그 은혜, 그레이스, 비교할 수가 없다고 하는 사실이죠. 그리고 어떻게 인간이 우리 자신을 구원할 수가 있겠냐는 것입니다. 우리 이 사실을 너무나도 잘 믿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이상할 정도로 자주 망각할 때가 많습니다. 믿는 사람에게서 가장 어떻게 무서운 건 무엇이냐면 우리가 본질에서 떨어지는 거예요. 가장 펀더멘탈한 우리 신앙의 본질, 우리가 그 은혜로 구원받았다고 하는 이 본질을 우리가 망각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어떤 분이 그런 이야기를 해요. 믿음의 반대말은 불신이 아니라 망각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종종 우리의 신앙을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얻어서 살면서도 불구하고 항상 인과응보적인 그러한 이해를 가지고 살아갈 때가 많지 않습니까? 내가 뭔가 하나님 앞에 잘했기에, 내가 뭔가 하나님 앞에 충성했기에 내가 이러한 복을 받는구나. 내가 뭔가 모든 것이 평탄하고 모든 것이 잘 나갈 때에 내가 뭔가 잘해서, 어떤 젊은 사람들은 항상 그런 이야기를, 내가 전생에 나라를 구했나? 그러면서 그런 이야기까지 하잖아요. 이 사고가 인과응보적인 것을 떠나지 못하는 그레이스로 왔기에 우리는 자랑할 것이 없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올렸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는 자주 망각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이죠. 결국에 자기 의를 세웁니다. 자기에게 도취가 됩니다. 그러면서 자기를 의지하면서 남을 비판하다가 결국 그 은혜, 진정한 본질에서 떨어지고 만다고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보면 이 교회 역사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그 고난과 핍박이 오는데도 불구하고 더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그 은혜를 간구하며 초대교회는 그 어려운 핍박과 고난을 서바이벌뿐 아니라 꽃을 피워서 번영했습니다. 근데 이제 핍박과 박해가 사라지고 난 다음에 이제는 이 교회가 더 잘 되고 승승장구를 하면서 오만해지고 교만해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해버리고 만 거죠. 그래서 자기 중심으로 외형적인 것으로 공로주의로 바뀌어가는 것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중세인 그 교회가 이제 타락해 가는데, 이 타락의 극치가 뭐였냐면 여러분 아시겠지만 Saint Peter's 그 cathedral 그것을 짓기 위해서 면죄부를 파는 것이 아니었겠어요? 이거는 구원을 뭔가 이제 외형주의, 공로주의를 넘어서서 이제 돈으로 살 수 있는 성직자의 직분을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받아야 되는데도 뭐 돈으로 어떤 때는 사기도 하고, 또한 이 면죄부를 돈으로 사가지고는 예전에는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아주 극단적인 퇴폐로, 아주 부패로 떨어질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 아니겠어요? 여러분 너무나 잘 알겠지만 이 면죄부가 뭡니까? 헌금함에 돈이 쨍랑 하고 떨어지는 그 순간 이 소리와 함께 여러 개 있었던 그 영혼이 어떻게 해요? 천국으로 그냥 튀어 올라간다 라고 이야기까지 하지 않습니까? 그 외형주의와 행위주의가 극에 달했을 때 하나님의 은혜로만, 그 은혜를 믿음으로만, 그것이 성경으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그 진리로만 구원 얻을 수 있다고 하는 확신과 깨달음을 가진 이 마르틴 루터에게 참을 수가 없는 그들의 행각들을 보면서 이제는 이 95개 조항의 비텐버르그 성문 앞에다, 그 성당 앞에다가 그것을 못을 박고 보여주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후에 1520년에 그리스도의 자유라는 글을 씁니다. 이 그리스도의 자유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은혜로 주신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죄 사함 받아서 주시는 그 죄에 대한 자유. 그래서 우리는 자유인이다. 우리 어느 누구에게도 속한 사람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글을 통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그리스도인의 자유라고 하는 것을 써가지고는요, 그 당시 교황 10세였던 교황 레오 10세에게 보낸 공개 서한으로 보낸 것이죠. 그가 뭐라고 하냐면, 그리스도인은 자유로운 만물의 지배자이며 그 어느 누구에게도 예속되어 있지 않다. 그리스도인은 충실한 만물의 종이며 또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모든 사람에게 또한 예속되어 있다. 이것이 모든 사람들에게 예속되고 만물에 예속된 것이 자기의 자유로, 그 사랑으로 자기 자신을 낮추어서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에 감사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종 되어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 사랑의 종으로 다른 사람을 섬기기 위해 내 자유로 그들을 섬기게 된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이란 교황에게 지배되는 존재가 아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권리로 만물을 다스리는데 그 사랑의 종이 되어서 그들을 섬기며 다스리는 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존재다. 그 어느 누구에게도 예속되지 않고, 그리고 교황도 성직자도 모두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이라고 하는 것을 그는 선포합니다. 그러니 뭐 교회에서 좋아하겠습니까? 자꾸 교권이 떨어지는데.
1520년 여러분께서 아시지만 11월에 이단자로 몰아가지고는 그 보름스 회의에서 그냥 파면을 시키고 맙니다. 본래 그 마르틴 루터는요, 그 카톨릭 교회를 떠나고 싶지 않았습니다. 떠나시고 싶지 않았는데 그냥 어쩔 수 없이 떠난 거예요. 왜? 파면을 당했기 때문에. 그 회의에서 루터에게 그 사상을 버리라고 교회는 강권적으로 요구합니다. 그 책을 불태워라. 더 주장하지 말아라. 네가 했던 모든 그런 주장들을 다 취소해라. 그랬을 때 루터는 다음과 같이 대답합니다. 내가 성경의 증거와 명백한 근거 이성에 의하여 다른 확신을 갖지 않는 이상 나의 주장을 철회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교황이나 공의회의 결정만을 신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종종 실수를 저질렀고 서로 모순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내가 인용한 성경에 의해 사로잡혀 있으며 나의 양심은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취소할 수 없고 취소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도우소서. 내가 여기에 서 있습니다. 나는 달리 어찌할 도리가 없습니다. 어떤 교권이나 교회의 권세나 교황이나 다른 어떤 것에서 난 예속되지 않고 오직 붙잡힌 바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히고 진리에 붙잡히고 하나님의 성령에 붙잡힌 사람이니 내가 어찌할 수가 없습니다. 취소할 수가 없습니다. 이 용기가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왔고 하나님의 성령으로부터 왔다고 하는 사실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진리를 선포할 수 있는 우리 용기와 믿음이 요구가 되는 우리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어쩔 수 없어서 피신을 합니다. 물론 이제 프레드릭 영주라고 하는 독일 영주의 비호를 받게 되는데 이제 숨어서 한번 무엇에 전념을 하냐면은 이 성경을 번역하는 데 전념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받은 그 은혜, 그 성경만이 우리의 권위가 된다. 그러기에 정말 그때 당시에는요, 어떤 신부님들은요, 그 라틴어에 능통해가지고는 뭐 읽는 대로 다 이해를 하시는 분도 있었겠지만, 많은 신부님들도 그때 당시에는 이게 라틴어를 읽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고 그냥 막 읽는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 그 영어 실력 정도는 되지 않습니까? 그죠? 읽기를 하는데 잘 해석이 안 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네, 아니 우리 교회 분들은 다 해석이 잘 돼요. <laughs> 아니 말하는 사람도 모르고 듣는 사람도 모르고 이게 무슨 경우냐는 거죠. 다시 성경을 정말 우리 성도들에게 만인 제사장으로 하나님 앞에 그 어느 누구도 막지 못하는 정말 만인 제사장들에게 이 성경을 줘야 된다고 하는 확신 속에서 번역에 전념하게 됩니다. 이것도 은혜예요, 사실은요. 도피 생활하면서.
그때 딱딱 맞춰가지고 여러분 아시겠지만 그 활자술이, 구텐베르그의 활자 기술이 그냥 발명되지 않습니까? 그냥 막 전역에 퍼지는 거죠. 하나님의 역사를 보면 이 마르틴 루터는요, 본래 나 종교 개혁하겠다고 나선 사람이 결코 아닙니다. 그냥 너무 기분이 나빠가지고, 그냥 기분이 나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주신 그 마음을 가지고 그냥 오는 그 면죄부하는 테슬과 함께 같이 좀 진짜 진리가 뭔가 하는 그 논쟁을 그냥 벌이고 싶었던 것 뿐이에요. 근데 그것이 이 세계의 변화를 일으키는 이 촉발이 되는 불꽃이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은혜죠. 여러분, 그는요, 자기의 개혁부터 시작을 한 겁니다. 내가 무슨 세계를 변화시키겠다, 교회를 다시 뭐 개혁하겠다가 아니에요. 그는 하나의 평범한 이 죄에 대한 문제를 가지고 struggle 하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그 진노 앞에서 내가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 자기 자신의 근본적인 인간의 그 문제, 죄의 문제를 몸부림치면서 해결하려고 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자기 자신의 진정한 참된 자유를 찾은 사람들을 통해 이 마르틴 루터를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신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 우리 가정의 개혁, 우리 가정이 좀 정말 좀 바뀌어야 되는데, 교회가 좀 바뀌어야 돼, 세상이 바뀌어야 되는데 하는 그 생각은 누구부터 해야 되는 겁니까? 우리 자신부터 해야 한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요즘 한국에 지금 참 국론이 분론되고 뭐 혼란 상황이 있고, 이게 뭡니까? 이게 다른 게 아니에요. 아니, 개혁을 해야 할 자신, 개혁을 받아야 할 자신이 누구를 개혁하느냐가 바로 그 핵심이 아니에요. 우리 교회가 이 세상을 개혁할 수 있는 힘이 자꾸만 사라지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물론 많은 좋은 일도 하고 신실해 보이지 않고 알지 못한 이름 없는 분들도 있지만 이 보이는 부분에 있어서 특별히 교회 지도자들 이 층에서 너무나 많은 것들이 드러나기 때문에 개혁되지 못한 부분이 너무나 많기에 우리는 이 사회에 먼저 하나님의 분명한 진정한 정의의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를 던져줄 만한 개혁의 아버지, 개혁의 능력이 우리가 사라진 것이 아니겠어요? 우리 교회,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저도 목사지만은 지도자부터 우리가 정말 회개하며 하나님 이 죄를 가지고 더 주님께 용서받는 그 은혜 가운데 새로워지는 우리의 삶의 역사가, 우리 교회의 역사가 저는 필요하다고 분명히 믿습니다.
그럼 우리가 개혁되지 못하니까 자신 있게 이야기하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는 교회 교육에 있어서 우리는 본질에서 너무나 떠나면서 우리 교회가 세워지고 있는 것이 아닐까, 교회가 나가고 있는 것은 아닐까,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돌아가면서 우리 하나님의 그 은혜로 우리는 용서받을 수밖에 없는 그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그래서 내가 자랑할 것이 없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려야 하는 나 자신이라고 하는 것을 늘 깨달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요즘 교회에 좀 위험이 있다고 생각해요. 한 가지는 너무 외형적이고 율법주의적인 것 같아요. 우리 한국 교회가 참 열심인데 그런 반면에 불구하고 우리 다른 연구조사에 의하게 되면은 너무 은혜가 없다라고 이야기가 많습니다. 공로주의가 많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고 우리 부르심을 받아서 목사도 되고 또한 우리 직분자도 되고 다 이렇게 세움을 받는데, 우리가 열심히 했기 때문에 그 공로로 인해서 내가 무엇이 되고 내가 하나님 앞에 복을 받고라고 하는 것이 너무나 팽배하기 때문에 그 잣대 가지고 사람을 바라보면요, 비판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은혜스러워야 되는데 은혜가 떨어지는 거예요. 열심히면서 뭔가 뜨거운 것 같은데 사랑이 결핍이 됐을 때에 이 본질에서 교회는 떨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냉소주의가 있습니다. 요즘에 자기 자신을 개혁하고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게 쉽지가 않아요. 어떤 때는 그때 내 마음속에서 어느 순간 무의식적으로 포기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서 이 주위에 볼 때에 지금 상황의 교회 지도자를 보게 되면 허물도 많아 보이고, 요즘에는요 막 너무 뭐라 그러나요, 옛날처럼 달라가지고는 노출이 너무나 많이 됩니다. 숨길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허물들이 많이 보이니까, 아니 교회 지도자도 그런데 아이고 나 같은 사람쯤이야, 그냥 그 사람보다 내가 지금 낫지 않아? 그래서 안주하면서 냉소하는 냉소주의에 빠지게 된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저와 여러분, 어느 누구보다 막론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덧입기 위하여 정말 하나님의 그 은혜를 덧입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를 수 있도록 우리가 자신이 우리 자신보다 하나하나 우리가 개혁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 마르틴 루터도요, 그렇게 크게 잘난 사람은 아니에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제가 좀 그런 폄하하는 것처럼 들리는데, 제가 강조하고자 하는 것이 뭐냐면 우리처럼 사실은 좀 평범한 사람이었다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물론 은사도 많고 아주 글도 잘 쓰고 또 가르칠 때는 열정적이고 또한 아주 그냥 번쩍거리는 어떤 그런 인사이트도 있는 분이세요. 많은 책도 썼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도 많은 허물이 있었습니다. 역사가들이 이야기하기에 좀 이렇게 가끔 화를 좀 잘 내셨나 봐요. 한번 화를 내게 되면은 그냥 독일 말로 입에 못 담으면 욕설들도 탁탁 튀어나오는 분이셨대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나 욕하는 거 괜찮아, 그게 아닙니다. 네. 뿐만이 아니라 이분이 그렇게 독일 맥주를 즐겨 드셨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은 나 이제부터 맥주 많이 마셔도 되는구나, 이야기가 아니죠. 이런 이야기 하면 오해하지는 마세요, 자꾸만. 네. 그래서 태번에 앉아있는 사람들과 같이 이야기도 같이 많이 했다고 합니다. 평범한 사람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에 대해서 쉽게 비판했던 또한 마르틴 루터였다고 합니다. 신학적으로 자기하고 의견을 다르면요, 그렇게 집요하게 또 공격을 한 거예요. 츠빙글리 같은 종교개혁자들한테도 그렇고. 여러분, 또 한 가지는 그는 심한 depression과 우울증으로 자기 집에서 처박혀 있어서 며칠 동안 약간 공황장애 증세가 있어서 나오지 않았던 분이라고 합니다. 저와 여러분같이 좀 성정이 비슷한 분이에요. 그러나 그는 자기의 부족함이 있지만 그러나 그 부족함과 죄를 주님 앞에 내어놓고 매일매일 순간순간 그는 자기 자신을 기억하기를 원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신학 가운데 중요한 이 용어가 있는데 daily baptism이라고 하는 그 신학이 있어요. 무엇입니까? 매일의 세례예요. 매일의 세례. 매일 주님과 함께 죽고 내가 매일 함께 살기 위해서 끊임없이 매일매일 주님 앞에 고백하고 회개하며 그 은혜로 죄사함 받았던 그러한 마르틴 루터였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 참 자격 없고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 하나님의 은혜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시고 우리의 생명보다 더 귀한 사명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저에게 주신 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생명을 살리고 생명을 세우는 데 있어서 먼저 우리가 매일매일 순간순간 나의 부족한 모습을 주님 앞에 내어놓고 하나님의 그 크고 놀라우신 그 은혜로 우리가 용서받아서 또 한 걸음 한 걸음 주의 빛에 나아가며 주의 영광의 그 빛을 이 땅에 또 가정의, 교회에, 이 세상에 비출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순간 매일 개혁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 어떤 역사를 이루어 주실지 우리는 알지 못해요. 우리가 기대하지 못하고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을 하나님께서 행하여 주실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이제 이러한 삶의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리는 우리 기쁜우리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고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끊임없는 자신의 개혁을 통해서 우리의 가정이 변하게 하시고 우리의 교회가 변하고 세상이 변하는 하나님의 개혁의 도구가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주위의 세상을 변화시키는 개혁의 주체가 되시는 하나님과 동역할 수 있는, 함께 동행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